안녕하세요. 미스고 인사드립니다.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감기 조심하시고요. 코로나도 조심하시고요. 자, 이번 주 구백구십삼 회를 보기 위한 육 회차가 몇 회차인지 볼까요? 구백구십이 회부터 구백구십일, 구백구십, 구백팔십구, 구백팔십팔, 구백팔십칠까지 육 회차인데 구백팔십칠에 뭐가 있나요? 이십삼과 십오가 있죠. 그래서 몇 회까지다? 구백팔십육 회까지 칠 회차를 보는 겁니다. 지난주와 동일하죠? 지난주하고 동일합니다. 시그널이 들어있는 회차 구백팔십칠 회 이십삼과 십오, 구백팔십팔 회 삼십일, 그리고 구백구십일 회에 삼십일. 그렇죠? 자, 거울수 원수는 어디에 있나요? 구백팔십구 회에 있는 이십구와 십칠, 구백구십일 회 십삼과 삼십삼, 구백구십이 회에 이십과 이십육. 자, 전전 전회차에는 없고요. 그렇죠? 육 회차 시그널이 있고요. 그리고 전회차 거울수 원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뭐예요? 구백구십삼 회 홀수 회차죠. 그죠? 자, 구백팔십구 회 거울수 원수 이십구와 십칠, 구백구십일 회 십삼과 삼십삼, 그리고 홀수 회차 구백팔십칠 회 시그널, 구백구십일 회 같이 시그널. 이번은 좀 독특하게 홀수 회차의 시그널과 거울수 원수들이 집합해 있죠. 그리고 바로 전회차이면서 초이스 원에 속하는 바로 전회차에 구백구십이 회에 이십과 이십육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멘사 초이스 원, 투에 속하는 회차가 전부 홀수 회차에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자, 구백구십이 회에 있는 이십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 이십육 번, 십이 번, 사십사 번, 이십사 번 이 여섯 개 수를 자, 지난주에 구백구십일부터 구백팔십육 회까지 봤죠. 이 안에서 어떻게 흐름이 이어져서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십 번의 짝꿍수 올라갑니다. 구백구십일에 한번 보세요. 구백구십일에 나와 있죠. 그리고 이십 번 양옆이오수 십구 번, 이십일 번이 있나요? 자, 이십일의 거울수 이십오가 있고요. 그렇죠? 자, 올라갑니다. 구백구십삼 이십 번의 짝꿍수는 없고요. 자, 이십 번의 양옆 이웃수 십구 번 있나요? 없어요. 이십일 번, 자, 거울수 이십오 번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올라갑니다. 구백팔십구. 이십 번의 짝꿍수 있나요? 없어요. 자, 옆에 이웃수 이십일 번 있고요. 십구 번의 거울수 이십칠 번이 있고요. 그렇죠? 이십 번의 거울수 이십육 번이 있고요. 자, 구백팔십팔에 올라갑니다. 이십 번의 짝꿍수 나왔죠? 그리고 이십 번이 나왔고요. 이십 번의 이웃수, 십구 번의 거울수 이십칠 번이 나왔고요. 그렇죠? 자, 구백팔십칠로 올라갑니다. 이십 번의 짝꿍수 나와 있죠? 그리고 이십 번의 양옆 이웃수는 없고요. 거울수도 없고요. 자, 구백팔십육에 봅니다. 이십 번의 짝꿍수는 없고요. 이십 번의 이웃수, 양옆 이웃수 있나요? 없어요. 자, 여기서 잠깐 보시다시피 제가 양옆 이웃수와 같이 부른 이유가 있죠. 양옆 이웃들은 계속 출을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짝꿍도 계속 나왔어요. 이십 번이 나온 이유가 거기서 충분하죠. 그렇죠? 자, 이 앞에 이십을 부르기 위해서 양옆 이웃과 짝꿍이 그동안 교집합에 걸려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고정수나 예상수가 있었다면 그 양옆의 이웃수, 거울수의 양옆 이웃수를 보라는 이유가 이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삼십삼 번 봅니다. 올라갑니다. 삼십삼은 나와 있죠. 삼십삼의 짝꿍은 없어요. 그렇죠? 자, 거울수 십삼도 나와 있고요. 양옆 이웃수 있나요? 삼십이, 삼십사 없어요. 자, 구백구십에 갑니다. 삼십삼 번 짝꿍수는 없고요. 이웃수는 있죠? 자, 삼십삼 번에 거울수 십삼 없고요. 이웃수 삼십이, 삼십사 있나요? 없어요. 자, 구백팔십구로 갑니다. 삼십삼이 나와 있고요. 짝꿍은 없고요. 이웃수도 없어요. 구백팔십팔에 갑니다. 삼십삼의 거울수 십삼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웃수 삼십이, 삼십사 있나요? 없어요. 삼십삼의 짝꿍에 이웃수는 있어요. 그렇죠? 자, 구백팔십칠로 갑니다. 삼십삼 짝꿍에 이웃수는 있어요. 삼십삼의 양옆 이웃수 삼십이, 삼십사 있나요? 없어요. 자, 구백팔십육에 갑니다. 삼십삼의 짝꿍수 옆에 이웃수는 있어요. 그렇죠? 삼십삼의 이웃수 삼십이, 삼십삼은 있나요? 없어요. 자, 여기서 또 다른 독특한 점을 보셨나요? 제가 짝꿍수를 보면서 훑으면서 올라갔죠. 근데 짝꿍수에 양옆 이웃수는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짝꿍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다른 특이점이 뭐예요? 삼십이 번에 옆에, 그죠? 삼십사 번에 이 두 수의 연결고리들을 보셨나요? 그 수의 연결고리.
그 수들의 연결고리들이 같이 역할을 해준 거예요. 물론 나와 있기는 하지만 얘가 한 번 더 나온 이유는 그쵸, 충분하죠. 자, 그 다음 사십오 번 갑니다. 사십오 번의 짝꿍수 구백구십일에 있나요? 없어요. 사십오의 이웃수 사십사가 있고요. 구백구십에 보십시오. 사십오 번 짝꿍수 없어요. 사십오 번의 이웃수 없어요. 그렇죠? 자, 사십오 번의 거울수의 이웃수는 있죠. 이 번 있죠. 자, 구백팔십구 회로 갑니다. 사십오 번의 짝꿍수는 없고요. 이웃수는 있나요? 없어요. 자, 구백팔십팔로 갑니다. 사십오 번의 이웃수는 없죠. 사십오 번 짝꿍도 없고요. 근데 거울의 이웃은 보이시죠? 이 번. 자, 구백팔십칠로 갑니다. 사십오 번의 짝꿍수 있나요? 없어요. 자, 사십오 번의 거울수 이웃수 있죠? 이 번. 자, 구백팔십육으로 갑니다. 사십오 번의 짝꿍수는 없고요. 사십오의 이웃수 있나요? 없어요. 그렇죠. 여기서는 올라가다 보니까 사십오의 이웃은 없지만 거울수로 지금 이웃, 이웃이 많이 등장을 했어요. 그렇죠? 자, 그럼 이십육 번으로 갑니다. 구백구십일, 이십육 번의 이웃수 이십오 번이 있고요. 그렇죠? 이십육 번에 짝꿍이 있나요? 짝꿍은 없어요. 그렇죠? 자, 구백구십 회로 갑니다. 이십육 번이 나와 있고요. 이십육 번에 짝꿍이 나와 있고요. 이웃수 있나요? 이십오, 이십칠 없어요. 아, 이십오가 있어요. 자, 구백팔십구로 갑니다. 이십육 번에 짝꿍이 있고요. 이십육이 보너스로 나와 있고요. 그렇죠? 자, 이십육 번에 짝꿍 또 있나요? 없어요. 이십육 번에 이웃수 이십칠 번이 있고요. 그렇죠? 이십오의 거울수 이십일 번이 있고요. 자, 구백팔십팔로 갑니다. 이십육 번의 거울수 이십 번이 있고요. 이십육 번의 이웃수 이십칠 번이 있고요. 이십육 번의 짝꿍수 나와 있죠. 자, 구백팔십칠로 갑니다. 이십육 번의 이웃수 이십오, 이십칠 있나요? 없어요. 이십육 번의 짝꿍수 있나요? 있나요? 없어요. 그렇죠? 자, 구백팔십육으로 갑니다. 이십육 번의 짝꿍수 있나요? 없어요. 이십육 번의 이웃수 이십오 번과 이십칠 번 있나요? 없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 십이 번 보세요. 구백구십에 있는 십이 번. 자, 구백구십일로 갑니다. 짝꿍수 나와 있죠? 그리고 이웃수 십삼 번이 있고요. 자, 구백구십으로 갑니다. 십이 번에 짝꿍수 있나요? 없어요. 이웃수 있나요? 없어요. 자, 구백팔십구 회로 갑니다. 이웃수 십삼에 거울수 삼십삼이 나와 있고요. 십이 번에 짝꿍수 있나요? 없어요. 자, 구백팔십팔로 갑니다. 십이 번에 이웃수 십삼 번이 있고요. 십이 번에 짝꿍수 없어요. 그렇죠?
자, 구백팔십칠로 갑니다. 십이 번에 이웃수 있나요? 없어요. 짝꿍이 나와 있어요. 그렇죠? 구백팔십육으로 갑니다. 십이 번에 짝꿍수 있나요? 없어요. 이웃수 십일과 십삼 있나요? 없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는 특이점이 뭐예요? 짝꿍수가 나와 있고 그 다음 이웃수 나오고 짝꿍수 나오고 이웃수 나오고 그렇죠? 자, 구백구십이에 사십사 번 봅니다. 사십사 번에 짝꿍수 있나요? 구백구십일에 보시면 있죠. 그리고 사십사 번이 나와 있고요. 자, 구백구십으로 갑니다. 사십사 번에 짝꿍수 나와 있고요. 사십사 번에 이웃수 있나요? 없어요. 구백팔십구, 사십사 번에 짝꿍수 나와 있죠. 사십사 번에 이웃수 있나요? 없어요. 자, 구백팔십팔로 갑니다. 사십사 번에 짝꿍수 없어요. 이웃수도 없어요. 자, 구백팔십칠로 갑니다. 사십사 번에 짝꿍수 있나요? 없어요. 자, 이웃수 있나요? 없어요. 자, 구백팔십육으로 갑니다. 사십사 번에 짝꿍수 나와 있죠. 이웃수는 없어요. 자, 그리고 회차마다 보시면 거울수 이 번이 지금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렇죠? 자, 다음 넘어갑니다. 구백구십이에 있는 이십사 번 보너스. 자, 올라갑니다. 구백구십일, 이십사 이웃수 이십오 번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십사 번에 짝꿍수 있나요? 없어요. 자, 구백구십으로 갑니다. 이십사 번에 짝꿍수 나와 있고요. 이십사 번에 이웃수 이십오 번이 나와 있고요. 자, 구백팔십구 회로 갑니다. 이십사 번에 짝꿍수는 없고요. 이십사 번에 이웃수, 이십오 번에 거울수 이십일 번이 나와 있고요. 이십, 구백팔십팔 회로 갑니다. 사십, 이십사 번에 짝꿍수 있나요? 없어요. 자, 이십사 번에 이웃수 있나요? 있나요? 없어요. 구백팔십칠 회로 갑니다. 사, 이십사 번에 짝꿍수 없고요. 이십사 번 이웃수 이십삼 번이 있고요. 자, 구백팔십육 회로 갑니다. 이십사 번에 짝꿍수 나와 있고요. 이십사 번에 이웃수 있나요? 없죠. 그렇죠. 자, 지금까지 훑어보면서 잠깐 잠깐 이제 부, 부연 설명을 제가 같이 드렸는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이 더 보실 것은 제가 짝꿍수만 불렀죠. 그렇죠? 그런데 당첨번호 양옆 이웃은 봤는데 한 가지 안 본 게 있죠. 짝꿍수의 양옆 이웃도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체크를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요 당첨번호는 여기까지 봤고요.
이, 삼, 오에 있는 형제수 좀 봅시다. 자, 구백팔십육 회 한번 보세요. 두 번째 칠 번 삼십구 회 거울수죠. 로열 패밀리예요. 자, 다섯 번째는 누가 있나요? 사십일 번, 얘는 형제수 아니, 아니죠. 자, 구백팔십칠 회 봅니다. 이십구 번 로열 패밀리예요. 자, 다섯 번째 십오 번 로열 패밀리와 사촌 형제예요. 구백팔십팔 회 삼십일 번 로열과 사촌이죠. 삼십 번 막내예요. 구백팔십구 회 한번 보세요. 십팔 번 핫한 형제죠. 이십칠 번 핫한 형제예요. 십칠 번 로열 패밀리 이십구 번의 거울수인데 여기서는 사촌 형제로 봐야 되겠죠. 자, 구백구십 회 봅니다. 구백구십 회 보시면 핫한 형제 이십오 번, 구백구십일 회 보세요. 사촌 형제 십삼, 그리고 로열, 저기 핫한 형제 이십오, 로열도 되고 사촌도 되는 삼십일 번, 그렇죠. 구백구십이를 봅니다. 사촌 형제 삼십삼, 그리고 사십오, 그리고 로열 패밀리 삼십사의 거울수 십이 번. 자, 지난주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사촌 형제 나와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자, 누가 나왔나요? 삼십삼과 사십오가 나왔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구백구십이 회에서는 보이지 않는 형제 수가 누가 있나요? 지금 로열 패밀리와 사촌 형제, 그쵸? 이 두 가지만 지금 보이고 있어요. 핫한 형제와 막내가 보이지 않죠? 자, 구백구십일 회 봅니다. 구백구십일 회 핫한 형제가 있고요. 그렇죠? 로열과 사촌인 삼십일 번이 있고요. 그렇죠? 사촌인 삼십삼이 있고요. 자, 구백구십 회 봅니다. 구백구십 회 형제수가 핫한 형제가 이십오와 이십팔이 있고요. 그렇죠? 막내 형제 삼십육 번이 나와 있고요. 자, 제가 안 나올 때는 한 회차, 두 회차 쉴 때도 있고요. 나올 때는 계속 나오기도 한다고 했었죠. 사촌인 삼십삼과 사십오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렇죠? 회차별로 어떤 형제수가 빠졌는지 한번 볼게요. 구백팔십육 회 한번 보세요. 막내가 있고요. 로열 패밀리가 있고요. 핫한 형제, 사촌 형제 골고루 나와 있죠. 자, 구백팔십칠 회를 봅니다. 로열 패밀리, 로열과 사촌. 자, 누가 빠졌나요? 핫한 형제와 막내가 빠졌죠. 자, 구백팔십팔 회 봅니다. 사촌이 있고요. 로열 패밀리 있고요. 막내가 있고 핫한 형제가 있어요. 자, 골고루 나왔죠. 구백팔십구 회 핫한 형제, 그렇죠. 사촌 형제, 로열 패밀리. 자, 막내만 빠졌어요. 그렇죠.
구백구십 회로 봅니다. 구백구십 회 보시면 막내 형제, 핫한 형제. 자, 누가 빠졌나요? 로열과 사촌이 빠졌어요. 그렇죠. 구백구십일 회 봅니다. 구백구십일 회 보시면 핫한 형제, 사촌 형제. 자, 누가 빠졌나요? 막내 형제와 로열 패밀리가 빠졌죠. 음, 로열 패밀리 삼십일 번에 있으니까 막내가 빠졌어요. 자, 구백구십이 회 봅니다. 구백구십이 회 보시면 사촌 형제 그리고 로열 패밀리가 있고요. 자, 누가 빠졌나요? 막내 형제와 핫한 형제. 그렇죠. 자, 그 다음 번호대를 한번 볼까요? 구백구십이 회 이십 대, 그렇죠. 이십 번, 이십육 번, 이십사 번 나왔고요. 구백구십일 회 삼십 대, 삼십삼 번, 삼십일 번, 삼십팔 번. 그렇죠. 구백구십 회 삼십 대 있나요? 자, 이십 대죠. 이십육, 이십오, 이십팔, 이십, 구백팔십구 회, 구백팔십구 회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이십육 번. 자, 구백팔십팔 회, 구백팔십팔 회는 없어요. 그렇죠? 자, 구백팔십칠 회, 구백팔십칠 회는 이 번, 사 번, 칠 번, 구백팔십육 회 없죠. 자, 지금 빠진 게 보면 십 대와 사십 대가 빠졌어요. 그렇죠? 멘사 노트의 관점에서 보면 단대 십 대, 사십 대 이렇게 빠졌지만 지금 미스고의 관점에서는 십 대와 사십 대가 지금 빠져 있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나올 삼, 사 회차, 오 회차, 육 회차 십 대와 사십 대 주목을 좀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멘사 초이스 일, 이, 삼로 이 당첨 번호가 나온 게 겹쳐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 번의 짝꿍수를 가지고 올라갑니다. 멘사 초이스 일 전전 전회차 이십 번의 짝꿍수 있나요? 없어요. 그런데 누가 있나요? 이십 번의 거울수 이십육 번이 보너스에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웃수 이십일 번이 나와 있고요. 육 회차 한번 봅니다. 이십 번의 짝꿍수 있나요? 없어요. 이십 번의 거울수도 없어요. 이십 번의 이웃수 없어요. 자, 바로 전회차로 봅니다. 이십 번의 짝꿍수 나와 있고요. 이십 번의 이웃수 이십오 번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백구십이 회가 짝수회차죠. 짝수회차로 갑니다. 이십 번의 짝꿍수 없고요. 이웃수 이십오와 거울수 이십육이 나와 있죠. 구백팔십팔 회 봅니다. 이십 번의 짝꿍수가 있고요. 이십 번이 나와 있고요. 그렇죠. 이웃수 이십칠 번이 있고요. 자, 구백팔십육 회 아까 봤죠.
자, 멘사 초이스 투. 자, 그 다음 멘사 초이스 쓰리로 봐야 되겠죠. 거울수, 원수, 시그널수. 그렇죠. 구백구십일 회 봅니다. 아까 봤죠? 바로 전회차도 저기 전전 전회차 아까 봤죠? 그리고 구백팔십칠 회, 팔십팔 회도 아까 봤고요. 구백팔십칠 회만 보면 되겠죠? 구백팔십칠 회 이십 번의 짝꿍수 나와있죠? 그리고 이웃수 있나요? 없어요. 그 다음 멘사 초이스 쓰리로 봐야 되겠죠? 시그널 회차와 거울수 원수 있는 회차. 그렇죠? 자, 구백팔십칠 회 그만 봤죠? 구백팔십팔 회 한번 보세요. 있죠? 이십 번의 짝꿍수가 있으면서 이십 번이 나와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원수 거울수 회차 구백팔십구 회 이십 번의 짝꿍수는 없죠. 근데 이웃수 이십칠 번 있죠. 이십일 번이 있죠. 거울수 이십육 번도 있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 구백구십일 회 보시면 거울수 원수와 시그널수 회차 이십 번의 짝꿍수 있고요. 이웃수 이십오 번이 있고요. 자, 이십 번을 부르기 위한 회차들이 다 어떻게 해요? 멘사 초이스 일, 이, 삼 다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번 짝꿍수 연결고리가 시그널과 연결이 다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거울수 원수도 원, 거울수 원수지만 시그널과 더 시그널이 더 영향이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구백구십이 회에서 시그널과 연결되는 수가 또 누가 있나요? 자, 사십사 번 이 번의 거울수죠. 그리고 이십사 번 철풍특공대 원이면서 시그널 수 이십삼의 이웃이에요. 그렇죠? 사십사 번은 뭐예요? 이 번 뭐예요? 거울수 철풍특공대 이이면서 그렇죠? 또 시그널과도 연결된 연결고리죠. 멘사 초이스 일, 이, 삼가 중요하다. 이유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렇죠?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봤고요. 다음 스터디에서는 좀 더 심층적으로 끼리끼리 회차 모열을 해가면서 철풍특공대 시그널, 그 다음 멘사 초이스 일, 이, 삼 해서 쭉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라티님 스터디도 그렇고요. 제 스터디도 그렇고 저는 라티님 스터디에 그냥 살짝 보충해드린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드리는 예상수는 다른 분석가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라티님 스터디도 마찬가지고요. 그 예상수를, 예상수나 힌트를 드리면 그걸 고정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고정수 가져가시고요. 저나 라티님이나 다른 분석가분들 거 보시는 분들은 그냥 한두 조합만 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땡기지 않으면 가져가지 마시고요. 오로지 참조하시라고 드리는 거지 이겁니다 하고 정답이라고 드리는 게 아니니까 앞으로도 최대한 여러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게 최대한의 서포트를 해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저 또한 마찬가지지만 모든 분들이 행복해지시면 좋겠고요. 매일매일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고요. 로또는 그냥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 주시는 사랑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게 즐겁게 아자아자 파이팅입니다. 이번 주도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바라면서요. 여러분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 <laughs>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 이 생에 못한 사랑, 이 생에 못한 인연, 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나를 놓지 말아요.
놀라셨죠? <laughs> 아, 못 부르지만 <laughs> 여러분께 감사 인사의 선물입니다. <laughs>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laughs> 그래도 이쁘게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